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아주 이색적이고 강렬한 흔히 보기 힘든 쾌자 난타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난타복은 쉬폰 원단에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문양을 넣은 그런 좀 이집트 느낌이 나는 그런 문양인 것 같으면서도 또 우리 한국의 어떤 정열적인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 갈래를 조금 더 많이 넣었죠. 한, 둘, 셋, 한 6조각으로 조각을 냈습니다. 그리고 팔은 망사로 이렇게 팔을 끼워 드렸습니다. 우리가 할 때, 이 난타 행사를 할 때 또 안에 옷 입기가 고민될 때가 있죠. 그래서 저희는 미리 이렇게 망사로 안에 받쳐 입지 않아도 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목에는 금사로 이렇게 차이나로 또 준비를 해 드렸고요. 어깨 깃에도 이렇게 차이나로 넣어서 아주 고급지고 이색적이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여기도 이제 깃도 좀 반짝이 원단으로 싸서 그렇게 준비를 해 드렸고, 여기에다가 또 허리띠 준비한 거 한번 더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